안녕하세요. 저는 한방미용예술학과 15학번 신지우라고 합니다. 이번 공모전에 제가 응모하게 된 이유는요, 4년 동안 제가 학교를 다녔지만 아무런 존재감도 없이 다닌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어느새 졸업이란 단어가 내 앞에 딱 닥쳤을 때 과연 내가 4년 동안 무엇을 했을까 하는 생각에, 아, 마지막이라도 이 응모라도 한번 해서 나의 존재감을 꼭 남겨놔야 되겠구나 해서 응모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핸드폰에 063이라는 지역번호가 뜨더라고요. 저는 또 스팸 전화구나 해서 끊어버리려고 하는 순간 학교라고 하셔서 들어보니 공모전에 합격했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너무 반갑고 고마워가지고 정말 멋진 할머니가 되고 남은 것 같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 좋은 일을, 이 좋은 영광 오래도록 간직하겠습니다. 제가 이 학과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요, 저희 딸이 치과 치료를 받으러 갔다가 원광대학교 이 카탈로그를 갖다 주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제일 제 마음에 드는 게 한방미용예술학과였어요. 제가 젊었을 때부터 꾸미고 예쁘게 하고 다닌 걸 엄청 좋아해요. 지금까지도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에 일부러 전화를 해서 즉석에서 등록을 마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가장 도움이 된 것은요, 색채학이었어요. 옷 입는 방법, 내 얼굴에 맞춰서 옷을 고르는 방법을 제대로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에게 강의를 듣는 모든 분들한테 그 얘기를 많이 해줘요. 옷 입는 거, 옷은 어떻게 어떻게 입어라, 얼굴이 어땠을 땐 어떻게 입어라, 이렇게 얘기를 해주다 보면 그 이튿날 수강생들이 왔을 때 보면 다들 멋쟁이가 돼가지고 왔더라고요. 이런 면에 있어서 저는 이 학과를 최고로 칩니다. 제가 난청이 있어서 좀 어려운 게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3학년 때 위기가 오더라고요. 이거로 공부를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제가 바람도 쐴 겸 해서 저희 학교 체육대회에 참석을 해봤어요. 처음으로. 어머, 그랬더니 거기에 참석한 우리 학우들이 너무너무 열성이고 세상에 그렇게 긍정적일 수가 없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이 참 많습니다. 저희 학과 부스에서 김효철 교수님 저를 챙겨주시면서 정말 잘 할 수 있다는 거를 자꾸만 강조를 하시니까 얼떨결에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또 다시 하는 그러한 내가 되고 말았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제가 공부를 하면서 정말 놀라운 일도 있었습니다. 3학년 1학기 때 대전시민대학교에서 강사 모집 공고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되지도 않을 거다 하는 생각에 나이도 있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넣어보자 해가지고 응모를 했어요. 그랬는데 며칠 있다가 연락이 왔더라고요. 강사가 합격했다고요. 그래서 그때서부터 강의를 하게 되었고, 또 들어가서 그 강의 도중에 많은 수강생들이 또 저에게 많은 용기를 주더라고요. 나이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정말 이 공부를 우리 학교 이 학과를 잘 선택했다는 생각이 그때 다시 한번 갖게 되었습니다. 제가 3월 달서부터 대전 지역 어린이집이라든가 유치원에 이야기 할머니가 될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할머니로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면서 자라나는 우리 2세들한테 예쁜 꿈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들을 지도할 계획입니다. 무엇이든 계획만 세워놓고 망설이고 있는 사람들 보면 참 답답하거든요. 인생 너무 짧아요. 요즘은 돈이 없다고, 시간이 없다고 공부를 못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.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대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자기가 꼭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원하는 공부를 꼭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원광디지털대학교 화이팅!